아시가 쭉쭉 몸만 감아주세요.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남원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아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남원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남원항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하이 좀 빼주세요. 여기 뒤에 계신 분들도 있잖아요. 가만히 이렇게 있지 말고 신나게 박수 치면서 들어요. 어. 그치, 얼마나 보기 좋아요. 쭉쭉. 바람에 날리는 눈꽃처럼 내 사랑 당신은 날아가 버렸어요. 군산항에 울려 퍼지는 백고동 소리는 내 마음을 슬프게 하네요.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야, 이내 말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어제도 오늘도 군산항 부둣가에 떠나간 그님을 기다린다. 군산항 갈매기야, 이내 마음 들리거든 그님에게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소식 좀 전해 전해다오. 차려 경례. 잘한다 잘해. 그치요? 어, 귀엽게 잘하지요? 어. 네? 인물도 좋고 잘해요? 어, 감사합니다. 어떻게? 에? 사랑아 아직도 안 갔네.
사랑아 해줘 해줘.
사랑아 해줘요.
그럼 누구의 사랑아요? 사랑아 장윤정?
이 년 전 거예요?
스타일이 임현정은 아니야. 장윤정이지. 그치? 스타일이 저 정도면 괜찮잖아 남자가. 그치? 봐봐, 남자가 다리를 벌고 벌리고 있는 사람들은 자신 있어서 천만한 새끼들아 와라.
근데 원래 저기 안에 있는 우왕청심알이 있잖아요.
응.
오른쪽으로 쏠려야 돼.
돈 받아, 돈 받아.
어, 감사합니다 이모.
응, 이모.
감사합니다. 내 팬으로 들어갈 거야.
예.
감사합니다.
아이고 이모 고마워요.
네.
아이고. 그 대신 사랑아 부르면서 부르기 전에 요거 하나 네 자랑도 해.
네. 네네. 자랑.
다른 물건 맨날 팔아봐야 뭐냐. 네 씨디를 자랑해야지. 그 물건 팔아서 별로 좋은 거 없어. 씨디가 제일 좋아.
맞아요. 아까 전에 제가 그 칫솔 팔았잖아요.
어.
한 두 번만 칫솔하면 칫솔 뭐가 싹 넘어져요. 어, 그거 사지 마세요. 엄청 나빠요, 그거. 어, 이거는 제가 직접 불러놓은 씨디예요, 씨디. 어. 이 노란 색깔 이분.
어.
어, 네.
그렇지. 그리고 원래 여기 저희가 팔면은 이만 원 받아요.
네.
이만 원. 왜냐면은 향기 플러스 고화자 플러스 조팔자. 근데 왜 우리가 가격을 이만 원 받아야 되는데 이거를 만 원으로 줄였냐면 조팔자, 조팔자 때문에 줄였어. <laughs>
내년에는 고화자 언니랑 저만 내게요.
조팔. 어. 아니야. 고화자도 잘라버리고 조팔도 잘라. 네 혼자 해.
원래는 이만 원이었는데 하자 언니는 나이가 너무 들었다고 해서 오천 원 깎이고 조팔자 언니는 생긴 게 있잖아요.
예. 어. 역같이 생겨가지고.
똑같이 생겼 <laughs> 그래서 오천 원이 깎였어요. 그래서 만 원에 드리고 있습니다. 어.
어, 노래 제목이 뭐가 있는가 봐. 간단하게 불러줘.
노래 제목은 어, 제가 부른 거 일단 읊어드릴게요.
어.
여기서 재고자랑 용성역관장 따르르 보드리고
넘어가.
해가지고 사십오 곡이 들어있어요. 마흔다섯 곡.
저번 이 음반 녹음을 하는데 그 녹음실 사장님이 뭐라고 하냐면은 이건 뭐 장난이 아니야.
예.
정말 어, 기획사 사장님이 요거 요 노래 좀 더 다듬어서 가수로 이렇게 스카에서 키우면 괜찮다는 목소리다. 그렇게 칭찬까지 해줬어. 박수 한번 쳐줘, 박수 한번.
박수 한번 주세요.
그래서 다는 못 들어줘도 하나만 사운드 한번 들려줄게.
사운드. 그러면 앞부분만 살짝 맛배기로 틀어줄까요?
그래. 다음에 막 나올 사람도 많어. 지금 지금 아름이 저거 저 보람이 있잖아.
응, 응.
지금 각시 와가지고 저 보람이도 같이 노래하려고 대기하고 있고. 어? 그렇지. 여기서 하나만 짧게.
여기서. 어.
대가리 막 얼른 잘라버려.
네, 네, 네.
그러니까 하나 둘 셋 넷 착 잘라버려.
그 사운드가 얼마나 좋은지 한번 들어보세요. 어, 하나만.
하나만 들려드릴게. 하나만.
자, 준비됐으면.
쥐, 어, 어, 이,
제 목소리가 맞는지 확인해보세요.
향기 목소리
사랑이 나를 울리기 전에
잘 나왔죠?
눈물이 나를 가두기 전에.
하나 둘 셋 넷.
앞에 나왔으니까 됐어요. 어.
야, 재밌다. 하나만 더 틀자.
하나만 더요? 그러면은
그러면 누구 거 하자 거 들어볼까? 하자 거.
하자 언니 거. 어.
하자 거 뭐가 뭐가 노래가 잘 불렀을까 하잖아.
어, 하자 언니는 노, 아무거나 다 잘 불렀어요.
동전 인생, 동전 인생.
어. 동전 인생
동생인데 미안해. 그 하자 거 하나 더 일 번.
일 번.
어, 자, 준비됐어? 자, 음악. 야, 저거 음악 저거 저거 저 새끼가 늦게 끼어져. 끼었다 뱉었다 잘 못해. 얼른 틀어, 얼른. 그리고 원래 이 그 이 음반은 여러분들이 갖고 가시면은 또 기념이 되고, 또 요거 내가 필요 없다 그러시면은 요거 유에스비도 있어.
예. 네.
나는 요거 틀 기계가 없다 그러신 분들은 먼저 이거를 사고 기계를 내일 사.
역시 단장님은 똑똑해요. 어. 괜히 단장님이 아닌 것 같아요.
그럼 만약에 틀 기계가 없다 그러면 차를 사, 차를.
어. 예. 그치요? <laughs> 준비됐어요?
됐어?
어. 자,
어, 고... 왜냐면 나이 나이가 먹어가지고 목소리가 쉬었어, 쉬어.
궁금해, 궁금하라고. 그리고 있잖아요. 요새 담배 끊어서 괜찮아요.
그래서 괜찮아.
예.
저거 노래 부를 때 저 담배를 엄청 피워가지고 뭐 사랑 사랑 일러본다고.
이르지 마요, 이모. 어.
<laughs> 그래요. 어차피 여러분이 사랑한다고 원래 봄에 우리가 얼마 팔았어 이거 막 씨디 만 오천 원씩 팔았습니다. 그래서 그다음에 만 원씩 드리니까 여러분들 많이 좀 사랑해 주세요. 음.
유에스비는 어, 칠십 곡 들어가지고 이 기가가 사 기가예요.
어, 이,
이것만 살만, 살, 공기계 사기만 해도 만 원이 넘는 건데 저희는 이만 원에 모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래, 네가 얼른 한 바퀴 돌고 그 다음에 이제 뭐 사랑한가 지나간가도 하고, <laughs> 어?
네.
또 뭐 신청곡 뭐 있었어? 사랑하고 뭐 있었어?
사랑아밖에 없어요.
아, 그러면 하면 돼?
네.
그러면 됐어. 그냥 그거 하고 아까 뭐 천년아각인가 또 있고 막 두 곡이다 딱 두 곡만 하고, 어, 두 곡만 하고 들어와.
아, 천년아. 네, 그 곡만 하고 들어갈게요, 이제. 어.
하나씩 이리 와 많이 좀 팔아달라고 인사해. 그죠?
시원한 씨디 있어요. 따끈따끈한 씨디 있어요라고 해야죠. <laughs> 이 노래는 엄청 신나는 노래니까 우리 다 같이 즐겨요. 알겠지요? 알겠지요? 네, 그러면 사랑아 준비됐으면 출발! 박수 치면서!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절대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던 사랑 날 사랑. 어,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어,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순 없으니. 야! 안 돼요, 안 돼, 안 돼. 감사합니다. 난 절대 보낼 수 없어. 갈 테면 가봐, 모든 걸 잊고 떠나봐. 그땐 뒤돌아 후회를 할 거야. 흥분했어. 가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순 없던 사랑 날 사랑. 어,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가려거든 다시 나를 찾지 마. 어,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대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댈 볼 순 없으니. Yeah! 차렷 경례! 아이고, 아이고, 오빠 때문에 똥 쌀 뻔했어요. 감사합니다. 프리마돈나예요. 이제 불렀으니까 이제 오빠 집에 가요. 너. 어, 어, 저 오빠 앞에 있으면 계속 시킬 것 같아. 방댕이 단장님 나오면 만 원 주고 뭐 해라 계속 시키고, 나솔 언니 나오면 만 원 주고 또 계속 시키고. 앵콜! 제가 약속드린 대로 어, 천년학을 하려고 했는데 천태만상 한번 불러드릴게요. 그리고 앵콜이 나오면 천년학까지 갈게요. 그 대신에 제가 천태만상 할 동안에 여러분들은 아까 씨디 안 사고 칫솔 안 사고 저한테 용돈 안 주신 분들 있잖아요. 양심적으로 제가 오천 원 값어치는 했잖아요. 그지요? 얼마나 열심히 했어요. 똥까지 아유, 아이고 똥까지 나올 뻔했어요 제가. 어 그러니까 엿 한 번만 사주세요. 두 가마니에 오천 원. 그리고 어디요? 사실 있잖아요. 오늘 제가 조국과 민족을 위해서 피를 흘리는 날이에요. 진짜 거짓말 아니라. 그래서 지금 엄청 찝찝하거든요. 그러니까 이런데도 제가 열심히 하니까 엿 하나씩만 팔아주세요. 어, 엿 두 개에 오천 원, 누룽지는 두 개도 만 원, 네 개도 만 원. 오케이? 예. 그러면 많이 팔아주실 걸로 생각을 하고 제가 천태만상 최선을 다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엿 드세요! 천태만상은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재판한다 판사, 변호한다 변호사, 범인 잡는 형사, 계룡산의 부채도사 한다 박사, 운전한다 기사, 트럭 택시 기차 전차 버스 공부 도적 도시기 요리한다 요리사, 소개한다 중개사, 마마한다 미용사, 간호한다 간호사, 얼렁얼렁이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술 판다 술장수, 밥 판다 밥장수, 옷 판다 옷장수, 고기 채소 과일 장수, 놀고 먹는 백수, 운동한다 선수, 축구 야구 농구 배구 씨름 골프 복식 모두 말을 탄다 기수, 집 짓는다 목수, 혀 깎는다 석수, 고라니 잡는 포수, 얼렁얼렁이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설교한다 설교, 염불한다 스님, 가르치는 선생님, 병 고친다 의사님, 제육동이 연예인, 나라 지키는 군인, 육군 공군 해군 해병대 조사사 도사 승병 공무 보는 공무원, 업무 보는 회사원, 경비 보는 경비원, 청소하는 미화원, 얼라얼라리야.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마지막! 농사 짓는 농부, 고기 잡는 어부, 공사장의 짝부, 알바 도우미 파출부, 약속해는 신방이, 오일장의 할머니, 달래매댕이 지나물 콩나물 콩다리 더덕 강강 이고지고 먹어서 한 푼 두 푼 벌어서 손주 용돈 주면서 고생고생하는데 백수가 웬 말이냐. 천태만상 인간 세상 사는 법도 가지가지 귀천이 따로 있나. 차려 경.
아이고, 엄청 많이 팔아주셨어요? 어, 세상에. 감사합니다. 감, 예, 천년 해드릴게요. 가신다고요? 어딜 가세요? 이 부 공연도 보고 가세요. 이 부 공연 안 보고 가면 자살할 거예요. 저기 강에 떨어질 거예요. <laughs> 에? 아, 무시, 물이 얕다고요? <laughs> 어차피 저 위에서 떨어지면 죽어요. 네, 천년악 한 곡 제가 해드리고 다음 품바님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준비됐으면 천년악 큐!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향기품바였습니다. 저는 이 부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차렷 경례!